생일 파티의 비밀 아들 이모 요청 vs 제작진 자막 미워 대반전. 지난주 토요일 밤 인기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 솔로라서의 주인공 이수경 씨의 생일 파티 특집이 방송되면서 예상치 못한 장면이 시청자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던 축하 공연 중 이수경 씨의 아들 강식 군이 갑자기 이모 라며 부르짖었고, 이어 화면 하단 자막에는 미워 라는 문구가 적혔다. 이모를 미워한다고? 아이가 왜 저래? 순식간에 댓글창은 어안이 벙벙한 반응으로 도배됐다. 그러나 뒤이어 밝혀진 진실은 자막 하나에 숨겨진 제작진의 극적 효과 전략과 아이의 순수한 외침이 완전히 뒤바뀐 대반전을 예고했다. 화려한 무대 속 불현듯 터진 아이의 외침. 생일 파티 특집 2부 후반부. 야광 풍선이 흩날리고 모든 출연진이 생일 축하를 위해 노래를 부르던 그 순간 무대 우측 계단 쪽에서 강식 군이 울먹이며 달려왔다. 이모 라고 부르며 이수경 씨의 치맛자락을 꼭 붙들자 현장은 한순간 축하의 열기와 함께 따뜻한 미소로 가득 찼다. 하지만 그 다음 카메라 앵글 전환과 함께 나타난 자막은 미워 였다. 화면을 본 시청자들은 어린아이가 미워라니 무슨 사연이 있는가라며 당황했고, 온라인에는 곧 배우에게 무슨 일이 있나? 아이까지 싸움에 끌어들였다 등의 비난이 빗발쳤다. 댓글 전쟁과 해석의 분분. 생방송 직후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이수경 미워 솔로라서 자막 논란이 올라왔다. 시청자 A씨는 아이가 왜 갑자기 미워라니 충격적이다며 분개했고, B씨는 생일 파티인데 왜 가족 감정 다 끄집어내나라며 자막 편집의 의도를 의심했다. 반면 C씨는 아이의 목소리가 워낙 작아서 제작진이 잘못 들었을 수도 있다고 옹호했다. 상황은 순식간에 해명 공방으로 번졌고, 제작진 측 공식 SNS 계정에는 항의 메시지가 폭주했다. 비하인드 순수한 이모 요청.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던 와중 솔로라서 제작진은 해당 장면의 원본 오디오 파일을 공개하며 강식 군이 외친 단어는 분명 이모 였다고 해명했다. 원음에는 이모 라고 또박또박 부르는 강식 군의 맑은 목소리가 담겨 있었다. 미워라는 자막은 제작진이 녹취를 잘못 인식한 채 자막 담당자가 급하게 입력한 오타였던 것. 이수경 씨 역시 이날 생방송 이후 자신의 SNS에 미워가 아니라 이모였어요 우리 강식이가 사랑스러워하는 이모를 부른 거랍니다라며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따뜻한 해명을 남겼다. 제작진의 부랴부랴 사과와 내부 조사. 제작진은 즉각 입장을 내고 의도치 않은 오타로 인해 프로그램과 당사자에게 큰 혼란을 드렸다며 자막 담당자 및 검수 절차에 대한 전면 재조사를 실시하겠다고 밝혔다. 또 다시는 이런 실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자막 자동화 시스템을 강화하고 검수 인원을 추가 배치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러나 이미 SNS에는 진실 왜곡 방송이라는 비난, 댓글과 아이의 순수함이 왜곡됐다는 비판 여론이 잔잔하게 퍼지고 있어 후폭풍이 당분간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현장 스태프의 증언 편집실도 분주. 논란이 일었던 당일 현장 스태프 D씨는 생일 파티 촬영이 너무 늦어져 피로가 누적된 상태였다며 강식 군의 외침과 다른 출연진들의 합창 소리가 섞여 정확한 단어를 듣기 어려웠다. 자막 담당자도 어떻게든 빠르게 처리하느라 실수한 듯하다고 전했다. 이어 그는 빠듯한 일정 탓에 녹화 뒤 바로 편집에 들어가야 했던 제작진의 어려움도 이해는 간다면서도 정확한 자막 하나가 프로그램의 신뢰를 좌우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절실히 느꼈다고 덧붙였다. 전문가 분석 리얼리티 예능의 딜레마. 방송평론가 박정희 교수는 리얼리티 예능은 순간의 리얼리티를 포착해 극적 재미를 만든다. 그러나 순간 포착이 왜곡되면 진정성은커녕 큰 신뢰 훼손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며 특히 아동이 개입된 장면이라면 더더욱 세심한 검수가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또한 제작진의 해명은 이해되지만 이미 대중의 인식은 왜곡된 상태다. 향후 잃어버린 신뢰를 어떻게 회복하느냐가 관건이라고 분석했다. 이수경의 심경 고백과 응원 물결. 논란 하루 뒤 이수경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통해 눈시울을 붉히며 강식이가 제일 부끄러워할까봐 걱정했지만 여러분 덕분에 다시 힘이 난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 팬들은 오해였지만 솔직히 밝혀줘서 좋았다. 이모 부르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그 이후 프로그램의 변화 예고. 솔로라서 제작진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아동 참여 장면은 사전 동의 및 확인 절차를 강화하고 자막 검수 프로세스를 두 차례 이상 거치겠다며 제도 개선 방안을 발표했다. 아울러 다음 주방송부터는 제작진의 자막 회의 과정을 공개하겠다고 예고해 시청자들에게 더욱 투명한 제작 과정을 약속했다. 아들 이모 요청 vs 제작진 자막 미워라는 충격적 반전은 리얼리티 예능이 가진 순간의 진정성과 방송 기술 사이의 좁은 간극을 여실히 드러냈다.
작은 오타 하나가 불러온 파문이지만 그 속에는 진실을 향한 시청자의 날카로운 눈길과 제작진의 책임 있는 자세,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순수한 사랑이 교차한다. 솔로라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풀어낼지, 변화된 모습으로 시청자에게 어떤 진정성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